안녕하세요. 경제와춤을 박종연입니다. 아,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아, 날씨가 너무 무덥죠? 예. 아, 요즘 뭐 날씨뿐만 아니라 에, 글로벌 경제 또 금융시장을 보면 더욱더 답답해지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아, 지난주에는 미국이 드디어 이 중국을 환율 조작국에 지정하는 그런 사태까지 이르게 되었는데요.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갈수록 어, 점입 가경에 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최근에는 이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을 투키디데스의 함정으로 표현할 뿐만 아니라 또 이 미국이 어, 패권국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는 이른바 킨들버거의 함정에 빠질 수 있다, 이런 우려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주간전망소에서는 어, 미국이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면서 나타나고 있는 이 세계 경제의 긴장 상태, 이런 것들이 향후에 어떠한 불안을 낳을 수 있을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일요일에 만나는 주간전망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금융시장 간단히 살펴볼게요. 어, 지난주에도 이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면서 이 글로벌 금융시장은 이 위험 회피 어, 현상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이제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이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하자, 아, 중국은 미국의 농산물을 수입하지 않는 쪽으로 대항을 했고요. 어, 그 과정에서 이 위안화 환율이 이제 칠 위안을 넘어가다 보니까, 아, 미국은, 어, 대통령 직속으로 해서, 음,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해버리는, 사실 뭐 주먹 다툼만 안 했을 뿐이지 이 전쟁에 준하는 아주 치열한 공방전이 오고 갔습니다. 이로 인해서 보시면, 어, 뭐 전반적으로 글로벌 증시 다 하락세를 보였고요. 어, 국내에서는 특히나 이 일본이, 어, 결국은 이 한국을 백색 리스트, 화이트 리스트에서 이제 제외하는 그런 결정을 내리면서 한일 간 경제 전쟁에 대한 우려까지 겹치면서 뭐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삼 퍼센트, 사 퍼센트의 급락세를 보였고요. 코스피의 경우에는 한때 천구백 선이 붕괴되었다가 주 후반에 살짝 다시 좀 반등하는 모습이었고요. 뭐 코스닥 지금 몇 주째 뭐 삼, 사 퍼센트 계속 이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채권시장은 계속 랠리를 이어가는데요. 금리 하락세가 지속이 됐습니다. 어, 특히나 이 미국과 중국 간의 이제 갈등이 환율 전쟁으로 치닫는 이런 상황들이 이제 우려되면서, 어, 지금 지난주에 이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에는 중국도 비난했지만 이제 연준까지 비난을 했죠. 어, 다른 국가들이 지금 일제히, 어, 금리를 인하하면서 자국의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다. 특히나 지난주에 뉴질랜드, 인도, 태국, 어, 이런 국가들이 금리 인하를 진행을 했고요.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 금리 인하 기대가 이십오 비피였는데 오십 비피까지 어, 시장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그런 금리 인하를 진행하면서 자국의 통화가치 하락을 좀 유도하는 모습들을 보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연준은 또 뭐 하냐, 어? 중국보다 오히려 연준이 더 미국 경제에 해롭다, 뭐 이렇게 아주, 어, 선정적인 뭐 표현을 써가면서 이, 어, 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다시 압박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뭐 미국채 이 년, 십 년 보시는 것처럼 금리 하락폭 상당히 가파라졌고요. 국내에서도 지금 국고채 삼 년 금리가 일 점 일팔 퍼센트까지 내려왔고 십 년은 일 점 이팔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어, 최근에 뭐 채권 시장의 강세, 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알 수 없겠습니다만은, 어, 매우 가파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환시장에서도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중국 위안화 환율이 칠 위안을 넘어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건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으니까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 달러 위안 환율이 칠 위안을 돌파한 데 이어서 지난주 금요일에는 칠 점 공육 위안까지 상승폭을 확대를 했습니다. 어, 그동안 중국은 이 칠 위안을 상당히 상징적인, 어, 그런 그 숫자로 좀 여겨서, 어, 이 환율이 칠 위안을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개입을 해왔는데요. 뭐 최근 상황에서는, 어, 중국 입장에서는 뭐 외환보유고를 소진해 가면서까지 위안화 환율을 뭐 굳이 방어할 만한 그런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 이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분쟁이 장기화되는 거에 대한 그런 어떻게 보면은 반대 급부 측면에서 위안화의 약세를 좀 용인하면서 장기전을 좀 준비하는 뭐 이런 모습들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미국이 상당히 불편한 심기를 내비치고 있고요. 어, 위안화 환율이 칠 위안을 넘어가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환율이 원화가 약세를 보이면서 지금 천이백십 원대까지 상승폭을 넓힌 상황이 되었습니다. 원자재 시장에서도 음, 뭐 유가라던가 구리와 같은 이 산업재의 어, 가격들은 상당히 좀 부진한 모습들을 보였고요. 어, 금이라던가 비트코인 역시 안전자산 내지는 대안자산에 준하는 이런, 어, 원자재들은 상당히 큰 폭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난주 금융시장 간단하게 살펴드렸고요. 이어서 다음 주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경제지표 그리고 주요 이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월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사실 뭐 아주 중요한 경제지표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다음 주에도 눈여겨봐야 될 지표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어, 주목해야 될 지표는 십사 일 수요일날 발표되는 중국의 칠월 고정자산 투자 생산 소매 판매 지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에 그 중국의 수출입 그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요. 수출은 예상치였던 마이너스 이 퍼센트보다는 우호적인 플러스 삼 점 삼 퍼센트, 또 수입도 어, 예상치가 마이너스 팔 점 삼이었는데 실제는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좀 괜찮은 수치가 나온 거예요. 뭐 안 좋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 중국이 무-, 미국과 무역 분쟁을 벌이면서 상당히 이 무역 지표들이 부진할 거다라는 우려가 있었는데요. 어, 상당히 수출입 지표가 괜찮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위안화 약세에 대한 효과가 좀 나타나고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어, 해석들이 좀 가능해 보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 주의 경우에는, 어, 중국의 투자, 생산, 소매 판매, 어, 중요한 지표 이제 세 개가 같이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 예상치는 전월보다는 조금 부진한 그런 숫자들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지난주에도 수출입 지표가 예상치를 좀 뛰어넘었던 것처럼, 어, 이번에 뭐 투자, 생산, 소매 판매 지표도 예상치를 상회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역설적으로 중국 경제 지표는 견조할지 모르겠지만, 어, 중국 지표가 이렇게 견조하다는 얘기는 중국이 이 미국과의 무역 분쟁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잘 방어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고, 또 최근에 위안화 약세에 대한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 그렇다고 보면 중국 입장에서는 이 미국의 강한 압박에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무역 분쟁을 장기화시켜 가면서, 어, 이 트럼프의 어떤 기운을 좀 빼놓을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일각에서는 중국이 이 트럼프의 재선을 막기 위해서 이 중국 경제의 둔화를 일정 부분 용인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지금은 중국의 경제 지표가 좋게 나오는 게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중국으로 하여금 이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상당히 좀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표가 좀 부진하게 나오는 게 조금 중국 입장에서는 어, 그래 어느 정도 선에서는 미국과 합의를 하자 이런 마음을 들게 할 텐데, 어, 지금으로서는 좀 그럴 마음이 그렇게 크게 급한 상황은 아니지 않냐, 뭐 이런 생각이 좀, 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그런 상황에서 다음 주 중국 지표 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뭐 그 외에는 이제 국내에서 지표들이 조금 눈에 띄는데요. 어, 십이일 월요일 날 이제 십 일까지, 팔월 십일까지의 수출입 동향이 나오게 됩니다. 어, 최근에 음, 뭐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에 이어서 지금 한국과 일본 간 경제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드디어 이제 일본이 한국을 백색 리스트에서 제외하면서, 어, 지금 뭐 반도체 관련된 핵심 소재에 대해서 상당히 좀 규제를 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주에 보니까 한 건 정도 이제 수출 허가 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본 입장에서는 우리가 한국으로 완전하게 수출을 금지하는 거 아니다. 아, 우리가 일정 부분 이렇게 검토를 해서 이게, 어, 뭐 잘못된 그 목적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면 우리는 얼마든지 수출을 할 거다. 뭐 이렇게 약간 조금 뭐 어떻게 보면 교묘하게 이런 상황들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데, 어쨌든 한국 입장에서는 상당 부분 이 핵심 소재를 이 수입하는데 확보하는데 상당한 좀 어려움과 여러 가지 껄끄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최근에 이 수출입 형 상황에서도 어떻게 좀 반영됐었을지가 좀 다음 주 월요일 날 보면 어느 정도 조금 어, 예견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 그 칠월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어, 지금 일 분기 성장률, 이 분기 성장률 보면 이 정부의 재정 지출에 의해서 거의 경제가 성장했고 민간 부분은 지금 역성장을 했던 게 지금 이나, 지난 이 분기였거든요. 고용시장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지금 고용 창출이 정부 주도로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어느 정도 계속 이어질 수 있는지를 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반기에 지금 추경이 다행히 통과가 되어서, 어, 일정 부분 재정의 여력은 다시 좀 확보됐다고 볼 수는 있겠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정부 주도로만 끌고 갈 수는 없거든요. 고용의 질적인 부분도. 그래서, 어, 이제까지는 뭐 어쨌든 양적 지표상으로는 일자리 수가 좀 늘어나긴 했는데 뭐 그 모습이 좀 이어졌을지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에는 그 기획재정부가 최근 경제 동향이라고 하는, 어, 녹색 표지로 쓰여졌다 해서 이제 그린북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원래는 이게 그 팔월 팔일 날, 팔월 구일 날, 지난주 금요일 날 발표 예정이었는데, 어, 요번 주 고용시장까지 지켜보고 발표하겠다 해가지고 일주일 좀 연기가 됐습니다. 뭐 고용지표가 뭐 그렇게 크게 개선됐을 것 같진 않아서 전체적으로, 어, 정부의 경기에 대한 판단은 좀 여전히 좀 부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최근에 이 금융시장 환경도 주가가 상당히 폭락을 했기 때문에 경제 주체들의 경제에 대한 심리, 이런 것도 상당히 좀 악화되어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요 정도가 우리가 다음 주에, 아, 한 가지 더 내리신다면 이 다음 주 화요일 날 미국의 칠월 소비자 물가 발표되는데요. 지금, 어, 연준이 칠월 달에 금리를 인하했던 배경이 보험성 금리 인하다. 즉 경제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물가가 높지 않기 때문에 뭐 그런 차원에서 금리를 좀 인하할 여력이 있다. 이제 이렇게 했었잖아요. 지금 시장에서는 뭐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역시 경제지표 측면에서는 아직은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명분이 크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결국은 이제 물가 지표가 얼마나 여전히 좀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나가 관건이 될 것 같아서 다음 주 화요일 날 미국의 칠월 소비자 물가가 어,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해 연준이 얼마만큼이나 어, 열린 마음을 가질지가 좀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어, 다음 주 예정되어 있는 주요 경제지표였고요. 제가 오늘 주요 이슈로 살펴볼 내용은 킨들버거의 함정이라는 건데요.
어, 일단 이 킨들버거는 이 사람 이름입니다. 찰스 킨들버거라고 하는 어, 미국의 경제학자이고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이 미국 주도의 마샬 플랜을 어, 뭐 이론적으로 설계한 분이라고 합니다. 그 이분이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 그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강대국인 미국이 이 고립주의에 빠져서 국제적 리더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천구백이십구 년도 글로벌 대공황과 그 이후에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즉, 이 힘이 있는 패권 국가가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세계는 전쟁의 늪에 빠져들 수도 있고 이로 인해서 경제의 위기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새로운 강국이 부상하면 기존의 패권 국가가 이를 무력으로 해소하기 위해 전쟁을 일으킨다라는 이른바 투키디데스의 함정, 이 두 가지와 지금 대비되는 이런 내용인데요. 어, 트럼프 정부가 출범을 할 때 이 조셉 나이 하버드 석좌 교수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갈등을 빚고 있는데 중국이 지나치게 강하면 투키디데스 함정에 빠질 수도 있고 반대로 어, 지나치게 약해서 중국이 세계에 어, 적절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킨들버거 함정에 빠질 우려가 있다. 이 두 가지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이 트럼프 정부는 주의해야 된다. 이제 이런 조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투키디데스 함정 여러분 많이 좀 들어보셨을 텐데 최근에는 이제 킨들버거 함정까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세계 경제의 역사를 한번 보시면 대공황이 발생한 시기가 바로 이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삼십구 년까지입니다. 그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어, 영국의 위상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 천팔백팔십 년부터 금본위 제도가 그 있었고 그 당시에 중심 국가는 영국이었습니다. 즉 모든 나라가 이 금과 자국의 통화 가치를 이제 고정시켜 놓고 어, 안정적인 통화 가치를 유지하자. 즉 그 당시에는 이제 고정 환율제였었고요. 어, 각국이 이제 이 통화 가치를 조정시키고자 하는 유혹에 빠질 때 영국이 일종의 국제 경찰로서 역할을 했고 또 부족한 것들을 영국이 메꿔주기도 하면서 이 영국이 패권 국가였지만 세계 경제의 질서를 잡기 위한 그런 어떻게 보면은 글로벌 공공재를 공급하는 역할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영국의 경제 규모라던가 경제력 자체가 이전보다는 못하게 되었고요. 어, 그동안 영국이 역할을 해왔던 글로벌 공공재를 공급했던 역할들을 못하게 됐고, 반면에 이제 미국은 그 역할을 떠맡고자 하는 의지가 없었고, 결국은 이러한 이 패권 국가의 역할을 해줄 만한 그런 그 국가가 부재했던 이런 이유로 인해서 어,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대공황이 발생을 했다. 표면적으로는 뭐 미국에서 주가가 폭락하면서 진행이 됐지만 결과적으로는 어, 패권 국가의 역할 부재에서 비롯됐다라는 게 바로 이 킨들버거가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오늘날에 접목을 시켜 본다고 한다면 사실은 어, 어떻게 보면 미국과 중국 간의 패권 다툼 싸움에서 미국의 패권국의 역할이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서 중국이 그에 합당한 역할을 해줘야 된다. 근데 안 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원래는 이 킨들버거의 어, 함정을 우리가 얘기를 해왔는데, 사실은 지금 뭐 미국에서 중국으로 패권이 넘어가기도 쉽진 않아 보이고요. 지금의 문제는 아직도 여전히 강국인 이 미국이 패권국가로서의, 즉 globally 세계 경제의 조정자 역할을 하고 공공재를 공급하는 역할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 이후에 이른바 미국 우선주의를 내비치면서 자국 이기적인 그런 그 정책을 펴고 있잖아요. 대표적인 게 관세 부과이고요. 그래서 기존에는 이 미국이 뭐 세계 경제에서 가장 잘 사는 국가이면서 또 세계 경제를 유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희생적인 노력도 했었는데 더 이상 지금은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미국의 자국 이기적인 그런 정책들은 상당한 갈등을 낳고 있고, 특히 중국과의 아주 첨예한 대결을 빚고 있어서 이게 자칫 이제 세계 경제의 공조가 깨져버리게 되면 이른바 얘가 어, 금융위기 내지는 경제위기를 좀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냐라는 게 지금 오늘날 우리가 얘기하는 이 킨들버거 함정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어, 다시 예전처럼 금융위기가 왔었을 때 과연 이제는 어, 국제공조가 이루어질 수 있을 거냐. 이천팔 년도 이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는 어, 결국은 뭐 미국에서 서브프라임 부실화로 인해서 이 신용위기가 불거졌지만, 이런 것들을 각 국가들이 아주 잘 협력해서 어, 질서정연하게 어, 재정정책, 통화정책을 펼치면서 나름 위기를 극복하는 데 상당히 그 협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 세계 각국이 협력하는 이런 그런 공동 대응을 하기가 좀 어려워 보이지 않나 싶고요. 외부의 충격이 주어지거나 아니면 어, 특정 국가, 특정 섹터에서 버블이 붕괴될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어, 예전처럼 그렇게 잘 대응하기가 좀 어려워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해 가면서 앞으로도 그, 계속 금융시장을 조금 보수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구월 일일 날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추가 관세를 매기는 거가 지금 예정되어 있는데, 어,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관세가 십 퍼센트였는데 관세를 뭐 이십오 퍼센트까지 다시 올릴 가능성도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상당히 조금 보수적인 그런, 어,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 주간전망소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한 주 동안 또 건승하시고 다음 주에도, 어, 상당히 이 금융시장에 대해서 변동성 커질 수 있으니까 잘 대응하시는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